괜히.
아니 너 이거
왜?
아 너 카톡 봐봐. 아 너 뒤질래? 야.
왜? 카톡 왜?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카톡 봐봐.
대포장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야, 이 미친 자식아! 뭐 아시아로 바꿔 이 새끼 산후까지 주작해더니 뭐 케이알 서버라고 찡찡대고 있네?
아니 케이알 서버라네 개새끼야. 그러니까 애들이 잘하지.
아니 그게 문제야. 아시아 가면 핵이 두 명씩 있다니까 매판에? 애 존나 많다니까?
아니라고. 아 새끼라 씨발 같이 방송 못 하겠네.
서, 서버까지 주작한.
아 꺼져라 그냥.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해요.
자 말해줄게.
응.
일 분 타노스, 오 분 타노스가 있어.
어.
어?
어.
그리고 오 분 타노스는 킬당 오백 개야.
오, 야무, 너무 야무진데, 어.
그리고 일 분 타노스는
어.
그거 오 분 타노스 걸린 사람을 추격해서 팀 킬을 할 수가 있어.
아, 어.
팀 킬하면 이천 개 추가야. 이해했어?
어, 잡으면 이천 개라는 거 아니야? 그 사람은.
어, 그리고 총 삼 코인! 가자.
그러면 누가 오- 그거 오 분 하고 누가 일 분 해?
나 오 분 타노스, 너 일 분 타노스.
저 지금 미역국. 오케이. 내 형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너 일 분 동안 타노스 너 킬당 오백 개도 있다니까?
그러니까 형도 잡으면 이천 개라는 거 아니야?
아니.
야, 이 멍청한 자식아!
남았으면 먹으면 돼.
야, 이 돌대가리 새끼야.
그러니까 일 분 동안 킬당 오백 개가 있고 나를 잡으면 이천 개 추가라고.
돌대가리 새끼야. 그게 더 이득이라고, 너는. 돌대가리 새끼야.
이 새끼 아이큐 팔십이에요, 혹시?
깨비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칠십이에요? 네, 팔십인데 뭐.
성태랑 같이
진짜 저러니까 씨발 돌고래보다 아이큐가 낫지.
그러니까 내가 경찰이고 당신이 도둑이라 경도 안 해봤어? 씨발.
샤프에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얼마나 찐따인 거야, 이거?
알겠다 하고 짜장 조져.
아니 근데 이거 일 분, 일 분 타노스 너무 유리한데?
간보지 마, 이 간짜장 새끼야.
아, 바다 눈에.
아, 잠깐만. 아, 진짜. 아.
씨발,
아, 씨발, 내가! 백업, 백업! 아, 개씨. 오백 개, 라라라라! 일로와!
아, 좀, 아, 천천히 해!
씨발, 일 분 남았는데 천천히 같은 소리 하스. 몇 분, 몇, 몇 초 남았어?
아, 아니, 아이고, 형님, 아, 너무 불리해요.
도망치.
아니, 말이 됩니까? 야! 아, 일 분 하자니까.
뭐야, 이거!
아, 나 죽어, 죽어.
아, 나, 나! 어, 어. 아예 물짜장 만들 값이요, 형님?
삼 코인이라고, 삼 코인. 너 잘 생각해라.
아, 진짜, 삼,
다음에 내가 일 분 걸릴 수도 있다. 맞아, 아니야?
아예 지금 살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십 초 뒤에 죽어준다고. 기다려, 기다려.
깨맘샵 오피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니, 씨발, 어차피 저한테 뒤질 거 나한테 뒤지라니까, 나,
안 뒤진다, 안 뒤진다고.
잠깐 매니저 좀 줘.
뭐야, 일 분 동안 킬하고 일 분 뒤부터 추노네.
그래, 이해했냐고, 이제.
서로, 서로 이해를 못했네? 와, 씨발!
야, 이거 산옥.
안 뒤진다, 안 뒤진다고.
이번 판 뭐야, 이번 판 뭐야. 나와, 나와, 나와. 오케이, 나 일 분, 너 오 분.
날, 나 오 분이라고? 아, 좆됐네.
시작했다.
아, 씨. 오백 개!
씨발, 사, 기다려.
나, 나 뒤져봐.
오태양 감사합니다.
아, 씨발.
만키라면 너처럼 쫓아오는데 할 수 있겠냐. 일 분 만 오태한테 죽어.
오백 개!
사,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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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 개!
시작, 시작!
나 초, 킬, 킬 좀만 더 할게. 나 진짜, 형.
시작, 시작!
좀 이따 지워줄게. 아, 씨, 사, 사 분 남았잖아, 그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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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하지마, 진짜. 야, 야, 이거, 이거, 야, 야, 삼 분 남아, 형! 오케이, 오케이, 내, 사,
매너 있게 한다니까.
어. 배그옥하게 인성 봐라, 씨.
저기 있다! 대놓고 있어, 대놓고 있어. 잡아!
어, 어디? 그래, 그래.
저기, 이번, 이번! 상자, 상자 까고 있잖아!
오케이.
그놈은 그냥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자네 딸내미는 그것을 확 물어본 것이요.
오케이.
이번 안에.
아, 개새끼야! 아, 씨발! 그, 일으켜줘, 다시.
어.
아, 좆됐다. 이거 두 명이다. 아, 이거, 아, 이거, 아야. 아, 일부러, 일부러, 일부러 죽으려는 거지. 일부러 죽는 거지.
살렸어.
마, 개새끼야! 아! 뭐, 이 새끼. 더 잔인한 새끼네, 이거? 쏘우 그 이상이네.
로키스피님 별풍선 이천 개 감사합니다.
와, 뭐야, 다리끈.
일 분에?
오케이.
오케이, 나 오 분. 아, 씨발.
잠깐만.
십 초 내릴게요.
청해!
천오백 개!
나 매너한다. 그래도 형도 아까 좀 매너해줬으니까. 도망가지마. 그럼 죽인다, 바로. 나하고 거리 유지.
있네.
와이자 틀어, 개자식아. 죽이기 전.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여기 경비 서고 있어. 내가 보고 있어. 옆문으로 가는 순간 죽인다, 바로. 너, 아, 너 죽, 일로와. 좀 장난.
저한테 뒤진다. 저한테 뒤진다.
일로와. 아, 진짜, 하지마. 아, 나 진짜. 아, 내가 아까 뒤져져, 개새, 개새, 개새끼.
저한테, 저, 저, 저한테 뒤진다. 개새끼.
개새.
개 씨발, 이 새끼. 이렇게.
개새끼야!
살려줘, 살려줘. 미안. 진짜. 아까 살려줬잖아, 내가. 한번 봐, 미안해.
붙는다, 하나.
바로 앞에 붙었다.
여기, 여기 딱 파져 있는데 알지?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개새끼. 물짜장 쓰겠다, 물짜장 쓰겠다, 해라! <laughs> 날아가는 거 봐라. 와, 팽하고 날아가, 팽하고 날아가.
풍선 삼천 개 감사합니다.
오고성 삼천 개! 삼천 개 미쳤다.
야, 오구석 형님 너무. 나 이거 약속할게.
응.
너 사 분 삼십 초까지 안 잡을게.
진짜야?
어, 진짜 약속. 마지막 코인이잖아. 서로 잘 돼야지, 마지막 코인은.
근데 그 약속 맨날 지킨 적이 없잖아, 너.
아, 진짜로 약속하자고, 서로. 오케이, 나 오 분.
오케이, 내가 일 분, 오케이.
오케이. 약속했다.
진,
한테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바로 죽여라 키키으.
전보 보려고 했는데 차 타고 뛴다는데?
나는 방송을 제일 생각하는 사람인 거 알지?
아, 짤 것 같은데? 아, 이 새끼 패러글라이딩 안, 형, 하지 마라. 나 보고 있다. 아, 뭐하냐. 진짜 그거 아니지. 아, 이러면 어떻게 잡아. 개새끼야, 고랑도 나 먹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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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저 새끼 뭐야.
까고 까고.
아, 이 새끼 잘하는 새끼. 아, 씨. 아, 쟤 뭐야. 아, 이거. 아,
어, 붙는다, 붙는다, 붙는다.
세 명 계절. 와, 씨발. 아, 나 이걸.
아, 너 킬 많이 먹었잖아. 양보해, 이제. 나 죽이면 뒤진다, 진짜.
미친 자식이네. 저, 저 여태까지 존나 놀려놓고. 이거 미친. 너 뭐, 짜장면 하나 값이 얼마인 줄 알아, 지금? 어?
네 면상에 짜장, 짜장면 다 퍼부을 거야. 거짓말이 아니라.
짜장으로 협박을 하네. 살다 살다.
수다 까봐, 수다 까봐, 개새끼야.
개새끼야!
깨박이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미친 자식!
와이 다 옥상에 가라고.
안 보이지랑, 안 보이지랑.
씨발, 투포한 선수다!
아! 와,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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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같네. 아! 아, 씨발, 이거, 아니, 이거는 다, 저기 숨으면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 아.
엉금, 엉금, 기우수 가자. 엉금, 엉금, 기우수 가자. 오구스그님이 저러박여.
천팔백십일 개 완깨깨.
치킨 먹으면 딱 다섯 시 갱.
아, 네, 낮방이 기가 막히긴 하네. 낮방만 해야겠다, 이제.
아니, 절대 미션 주지 마세요.
야, 기가 막히네, 이게. 와.